네, 안녕하세요. 스페이스 크리에이터 제로투텐입니다. 네, 오늘은 동대문구 답십리동의 재개발 현장을 한번 임장을 해봤는데요. 답십리 17구역이랑 그 답십리 자동차 부품상가 이 두 군데를 좀 붙어 있어서 한번 임장을 해봤습니다. 이 지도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데 이거 현장 사진을 보면서 좀 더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답십리 17구역입니다. 답십리 파크자이 바로 옆에 붙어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총 326세대, 임대는 한 58세대라고 하고 6개 동의 아파트가 지어지는 사업입니다. 그렇게 단지가 크진 않죠. 사업 진행 현황을 보면은 2007년 정비구역 지정됐고 16년 사업시행인가 20년 권리처분인가 나서 21년도 이주 완료하고 22년도 현재 계속 철거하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는 사업지입니다. 시행자는 이제 서울주택도시공사이고요. 시공사는 DL건설로 이제 이편한 세상 브랜드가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분양은 내년이나 내후년쯤, 내년쯤 나오겠죠? 이렇게 나올 것 같고요. 좀 더 사업지에 대해서 이런 상황이랑 이런 걸 살펴보면 한 세모 모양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좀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고, 단지 배치도랑 조감도 이렇게 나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 블로그에 관련된 자료들은 다 올려놨으니까 한번 와서 다운로드 해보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현장 사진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십리 이제 17구역 현장 사진들이니까 보시면은 먼저 여기 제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놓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 라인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쭉 보시면은 펜스 올라가 있고, DL 건축허가판, SH에서 시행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제가 아래 다시 말씀드리긴 할 건데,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었던 이제 답십리 자동차 부품 상가 또 인접해 있어요, 바로. 그래서 요것도 제가 위에 어차피 아래에서 다시 말씀드릴 거니까, 이게 먼저 어쨌든 17구역은 좀 속도가 빠르니까 정리가 될 것 같고, 저기 이제 그 답십리 자동차 부품 상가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은데, 둘 다 정비가 되면은 그래도 이 답십리에 있는 이 구역이 좀 많이 정비가 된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예, 죄송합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현대시장이랑 자동차 부품 상가와 맞닿아 있는 구역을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현대시장, 답십리 현대시장에 대해서 이렇게 제일 끝에 있는 라인들의 이런 점포들과 좀 뭐 공사에 대한 펜스 현장들 이런 게 나와 있고, 중간중간에 이게 이제 펜스 밖에 이제 이렇게 점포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좀 나와 있잖아요. 뭐 사업지에서 제외가 됐는지 좀 이가 빠진 상가들도 이제 눈에 보였습니다. 그리고 현대시장과 답십리 재개발 17구역 펜스 너머로 해서 저기 뒤에 있는 보이는 그 아파트가 답십리 파크자이 아파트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현대시장 제일 끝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대시장에서 답십리 재개발 17구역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현대시장 계속 이제 나오니까 제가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게 현대시장에 공실이 좀 있어요. 그 이제 시장 자체적으로 이게 막 활성화된다는 느낌보다는 약간씩 조금 이제 옆에 마트들이나 뭐 식자재 마트 이런 게 하도 한 두세 개, 두 개 정도죠. 또 들어오다 보니까 거의 이제 입주민 그 주변에 살고 계시는 주민분들이 시장보다는 그 편리한 마트를 더 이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공실 쪽, 공실이 좀 많이 있고, 그리고 현대시장 하면은 뭐 곱창? 1번지 곱창인가요? 그거는 좀 많이 유명하긴 한데 곱창 쪽 제외하고는 막 그렇게 특색이 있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맨날 말하는 게 전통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계속 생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게 말하기 민감하지만 좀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뭐 현대시장 같은 경우에는 곱창이 좀 유명하니까 그 곱창을 그 메인 주제로 한 그런 골목, 메인 주제로 한 그런 시장으로 좀 거리를 계속 조정을 해두면은 사람들에 의해서 좀 더 많이 회자가 되고 또 규모의 경제를 통해서 좀 더 시장을 활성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전통시장에 대해서도 제가 좀 관심이 좀 많아서 어떻게 하면 좀 활성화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계속 고민을 하긴 하는데, 뭐 이런 걸로 그냥 간단하게만 아이디어를 제안 드려봤습니다. 다시 이제 재개발 구역으로 돌아와서요. 이제 17구역에서 답십리 파크자이와 맞닿아 있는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 빨간색 동그라미 친 부분이고, 굉장히 뭐가 근데 반듯하지 않죠? <laughs> 보면은 이 펜스가 뒤에 있고 앞에 이제 뭐 사업지에서 제외된 상가주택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펜스가 건물 뒤쪽으로 쳐져 있습니다. 이제 앞쪽으로는 쭉 나와 있어요. 이게 여기는 사업을 안 하는 겁니다. 여기는. 그래서 펜스가 이 건물들 뒤로 쳐져 있고요. 이렇게 이제 펜스 뒤쪽에 있고 앞에 건물 있고 뒤쪽에 있고 앞에 건물 있고 뒤쪽에 있고 앞에 건물 있고 이렇게 약간 우둘투둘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일자선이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전 재개발하면은 이제 좀 땅을 반듯하게 해서 이렇게 하시는 건지 알았는데 꼭 그런 것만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권이 많으니까 그걸 뭐 제외를 하고 하는 게 좀 더 사업 진행하는데 빨리 진행될 수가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된 건지 그거는 제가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답십리 17구역이었고요. 다음은 답십리 자동차 부품상가 도시환경 정비 사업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뭐 니은자 모양이죠. 보면은 이제 노후화된 자동차 부품 상가를 정비해서 한 603세대, 임대는 118세대를 공급하는 프로젝트인데요. 2020년에 이제 정비구역 지정됐고 21년도 조합 설립 인가가 났습니다. 초기죠, 초기. 그리고 이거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주택에 대한 뭐 재개발, 재건축 이런 정비 사업이라기보다는 이런 상가를 다시 좀 정비를 해서 주택을 하는 뭐 상가 재건축, 상가 재개발 이런 형식의 사업이라서 저도 실제로 처음 보는 거긴 한데, 예, 그래서 한번 그래도 가까우니까 한번 가서 가봤습니다. 뭐 극초기이기 때문에 뭐 적어도 착공 들어가려면 한 10년 정도 걸리겠죠. 뭐 더 걸릴 수도 있고. 어쨌든 그냥 뭐 공부 차원으로 살펴보면 땅의 모양이랑 사업지의 모양 이렇게 생겼고요. 사업 배치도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조감도도 잘 빠졌죠. 이렇게 잘 나온다면은 뭐 멋있어질 것 같습니다. 이쪽이. 그리고 뭐 고시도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런 고시 정보들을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업데이트하고 계속 살펴보는데, 뭐 서울시에 한정해서 뭐 정비사업에 대한 뭐 도시계획 공고, 고시 정보 이런 것들은 뭐 위 링크 들어가서 도시계획 열람 공고 이메일 서비스를 등록하면은 뭐 있을 때마다 서울의 25개구의 그 내용들을 다 정리해서 보내주세요, 메일로. 그래서 요거는 뭐 자동 메일 알람 서비스를 해보시고 시간 날 때마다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제 답십리 자동차 부품 상가 현장 사진을 한번 공유하도록 할게요. 굉장히 낡았습니다. 굉장히 낡았고요.
이게 겉으로 보면은 그래도 막 적벽돌 느낌이고 <laughs> 이렇게 해서 좀 뭐 고풍스럽다라는 생각이 뭐 사진으로 봤을 땐 드실 수가 있는데, 이제 안에 들어가고 좀 가까이만 가보면은 뭐 외벽 뜯어지고 이거 막 난리가 아닙니다. 이거 진짜로 빨리 좀 시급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자동차 부품과 관련된 뭐 소규모 상가들이 이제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요. 참고로 이제 부품 상가 쪽으로 와보면은 제가 이제 하늘 색깔 박스로 쳐놓은 곳이 뭐 황색 벽돌의 부품 상가 맞은편에도 그 이제 파란색으로 쳐놓은, 하늘색으로 쳐놓은 게 이제 부품 상가 재개발 해야 되는 거고, 그 반대편에도 좀 약간 조금은 괜찮아 보이는 상가들 있죠. 여기도 이제 자동차 부품 상가들이 있어요. 여기는 사업지가 아니니까 생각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뭐 이렇게 기역자, 니은자로 되어 있는 황색 벽돌에 자동차 부품 상가만 이렇게 사업지로 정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렇게 오래됐죠, 건물이 됐고요. 예, 플랜카드 보니까 조합 설립인가 플랜카드 걸어 두셨다고요. 몰랐었는데 이렇게 걸어져 있었고, 일부러 그런 건지 아니면은 노후화돼서 그런 건지 이 외벽 다 떨어진 거 보이시죠? 예, 굉장히 낡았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굉장히 낡았죠, 건물들이. 사람들이 여기서 이 업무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 주로 제가 올 일이 없으니까 여기서 사업을 하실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뭐 어쨌든 굉장히 노후가 됐고, 뭐 상가는 이 정도 되어야지 정비를 한다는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약간 뭐 기준점이 생겼다랄까? <laughs> 저기 뭐 세운상가나 뭐 그런 그쪽인가요? 뭐 노후화된 상가들 종로 쪽, 중구 쪽 그쪽 많이 한다고 했었는데 뭐 그런 느낌인 건지, 뭐 그래도 뭐 한 개의 뭐 기준이 생긴 것 같습니다. 중간에 이제 쉼터 공원도 있는데 이것도 사업지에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이렇게 바뀌겠죠, 잘. 그리고 이제 꺾여 있는 부분, 이쪽 라인들 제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치는 부분들인데, 여기는 이제 답십리 17구역이랑 현대시장과 맞닿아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위에서 계속 말씀드렸었던 곳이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동대문구 답십리에 있는 뭐 재개발 구역들을 간단하게만 살펴봤고요. 뭐 상가나 뭐 이런 주택에 대한 걸 제가 한번 살펴봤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오셔서 간단하게 한번 마실 삼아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고요. 조금 더 좋은 정보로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